어, 키르히호프 법칙에 대해서는 어, 다음 주 차에 어, 좀 더 어, 디테일하게 예제를 통해서 어, 살펴볼 건데, 그 전에 여러분들께 에, 어, 알려줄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. 어, 제가 키르히호프 전류 법칙을 설명하면서도 좀 비슷한 어, 내용을 어, 언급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요. 키르히호프 법칙으로 뭔가를 계산을 하잖아요. 그거는 그 회로 상태일 때만 유효해요. 회로가 변하면 내부의 모든 것들이 또 바뀐다니까. 바뀌지 않는 것은 저항값, 전압에 관련된 뭐 배터리에 예를 들어서 전압 증가치 또는 배터리를 통해서 전압이 감소되는, 그렇게 어떤 어 전기 부품이라든지 뭐 소자라든지 가지는 고유한 성질을 제외한 뭐 전류라든지 어 어떠한 점의 전압값이라든지 그러한 것들은 회로가 바뀌면 바뀌어버립니다. 어 예를 들어서 이 회로를 봅시다. 여기에 음 우리 실제로 한번 계산해 보죠. 빨리. 요 왼쪽에 루프의 전류가 아이원, 오른쪽 루프 전류를 아이투라고 놓고 이걸 이 왼쪽 루프부터 키르히호프 전압 법칙을 적용하면 여기를 기준으로 시작할게요. 육 볼트 빼기 여기서 내려가죠. 아이원 곱하기 일 옴 또 빼기 여기 또 빠지죠. 근데 여기는 두 가지 어 그 전류가 둘 다 작용하죠. 그래서 이 I 빼기 아이투, 아이고 I 빼기 아이투, 그죠? 그리고 여기는 없죠. 그래서 이게 영이 되는 거. 자, 왼쪽 루프, 왼쪽 루프는 여기에 여기서부터 시작한다고 가정하면 어 마이너스 이, 그러니까 감소되니까 마이너스 이인데 여기는 지금 이쪽 방향으로 절, 전기가 흐른다고 가정하고 있죠. 그래서 아이투 빼기 아이원이 되지 이제는. 자, 그리고 여기서 또 어, 전압 강하 일 곱하기 아이투죠. 그래서 아이투 또 일 곱하기 아이투, 아이투 이렇게 하면 영이 되죠. 자, 밑에 거부터 풀어볼까요? 마이너스 이 아이투 플러스 이 아이원 마이너스 아이투 또 마이너스 아이투죠. 그래서 이거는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거 어, 마이너스 사 아이투 플러스 이 아이원은 영. 이거는 아이원은 이 아이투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. 자, 그리고 위에 거 육 볼트 육 빼기 아이원 마이너스 아이원 그리고 마이너스 이 아이원이니까 마이너스 삼 아이원이죠. 그리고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그러니까 일이니까 플러스 이 아이투가 됐, 됐습니다. 이거는 영. 자, 아이원은 이 아이투라는 걸 여기 집어넣어 볼까요? 그럼 육 빼기 육 아이투 플러스 이 아이투죠. 영. 그래서 육 빼기 사 아이투는 영이 됐습니다. 즉 아이투는 이분의 삼 볼트라는 이야기, 아, 이분의 삼 암페어라는 이야기죠.
그리고 아이원은 이, 아이투의 두 배니까 아이원은 삼 암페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. 자, 그래서 아이원은 삼 암페어, 그리고 아이투는 아이원도 플러스고 아이투도 플러스니까 우리가 정한 전류 방향이 맞다는 이야기, 실제 그 방향이라는 이야기죠. 그래서 전류 방향을 바꿀 필요는 없고 아이원 여기 삼, 삼 암페어하고 아이투가 일 점 오 암페어 나왔어요. 그런데 내가, 어, 조금 더 복잡하게 만들고 싶어서 여기 회로를 하나 더 추가했어요. 이렇게 저항 두 개를 더 붙여서 이렇게 만들어졌어요. 자, 좀 지우고 다시 할까요? 그래서 여기 회로 두 개 추가해서 이렇게 만들어졌어요. 그러면 여기는 여전히 삼 암페어일까? 여기는 여전히 일 점 오 암페어일까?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죠. 여기에 추가가 됨으로써 여기에 원래 아이원, 원래 아이투가 바뀌어버립니다. 그래서, 어, 다시 계산을 해야 돼요. 회로를 추가를 하면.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하나 더 추가했다고 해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쉬운 거라면 한 개 계산, 만약에 이게, 이게 여전히 유효하다면 이 계산을 더 안 하고 따-, 따로 붙은 것만 계산해도 된다 그러면 하나만 계산하고 이걸 추가적으로 계산하면 그만이 쉽지, 왜 이거 두 개를 우리가 한꺼번에 계산했겠습니까? 자, 회로를 추가한다고 해서 루프 하나가 추가된다고 해서 예전에 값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고 회로 내부에 전류를 포함한 모든 것들이 바뀌기 때문에 다시 처음부터 이 하나를 전체를 한 번에 계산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. 많은 학생들이, 어, 뭐 문제를, 문제에 임하거나 뭐 시험 문제라든지 아니면 뭐 연습 문제를 해결할 때 또는, 어, 어, 여러 가지, 어, 다른 설명을 할 때, 다른 개념을 설명할 때 이 점을 좀 헷갈려하는 학생이 있습니다. 어, 절대로, 어, 여기에 대해서는, 어, 음, 착각하지 마시고, 회로가 변하면 저항 한 개가 더 추가돼도 저항, 저항이 막 천 개 있는 회로에서도 하나 더 추가되는 순간, 어, 그 내부에 굉장히 많은 곳에, 어, 어떤 전기적인, 어, 현상이 바뀌기 때문에, 어, 그 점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